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음, 요즘에 그 많은 분들이 카톡이나 문자 그리고 전화로 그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요. 어, 애석하게도 제가 잘 모르는 사과대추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어, 근데 이건 태상왕인데요. 태상왕도 이제 일종의 사과대추겠죠. 왕대추 종류. 어, 근데 관리가 저는 좀 어려워요. 근데 이제 그 올해 그 문의가 가장 많이 왔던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잘 모르지만. 어, 우선 이 그 대추 잎이 이렇게 시큼시큼하게 이렇게 테두리가 새카매지고 이렇게 새카맣게 말르는 거. 올해 많은 분, 정말 엄청 많은 분들이 문의가 왔어요. 무슨 병이 아니냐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병이 아니고 고온 시에 이렇게 생기는 거 보면은 고온 장애라고 그러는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을 때 보니까 음, 거름 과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마 그분 얘기가 맞을지도 몰라요. 어, 저도 작년에는 이게 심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저는 작년에 비해서 그 퇴비를 배도 더 줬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요 부분은 이제 그 농협 퇴비로 줬던 부분이니까 이쪽 부분은 아마 네 배 정도 준 꼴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올해 이게 굉장히 심한데, 아마 그 거름 과다 장애에 고온 장애 이렇게 해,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그리고 요새 많이 오는 그 문의가 요거, 요거, 요것도 이제 떨어질 건데요. 아, 저는 대추가 올해 왕대추가 아직 제대로 안 달렸어요. 달린 게 뭐 제대로 달린 거라면 요 정도 돼야 되는데 테스트하는 중이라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노란 것도 있지만은 목조대추 그 저기 그 낙과 그 영양 장애 같은 그런 개념으로도 볼 수 있지만, 요 부분이 좀 커가지고 어 고동 색깔 비슷하게 하면서 이쪽에 뭐 그런 식으로 생기면서 쪼글쪼글해지고 나중에 떨어지는 그런 증상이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그걸 고온 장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달리 그거에 대해서 저도 작년에는 그런 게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는 어, 아직 제대로 안 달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어떻게 설명을 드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고온 장애로 답변을 드리는데, 안타까운 건 어, 저는 이제 복조대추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환경이 제일 중요할 거고요. 요 바로 옆에 이제 이 태상왕 옆에 이게 복조대추인데요.
어, 아직 뭐 만족하고 뭐 그렇게 대, 저기라고 만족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런 대로 이 정도면 됐어요. 올해 박피도 안 했는데 그런 대로 좀 달려줬거든요. 근데 태상황은 영 자신 없어요. 어, 더군다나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하면 더 안 될 것 같은 게, 어, 복조대추 사이에 있잖아요. 저우에 있고 해서 사과대추가 군데군데 몇 군데 있는데, 그 최덕현 멘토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 사과대추하고 복조대추의 차이는, 어, 관리를 어떻게 차이를 제일 크게 둬야 되느냐면은, 어, 사과대추는 복조대추의 거름을 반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대신에 또 수세가 원체 좋기 때문에, 어, 복조대추보다 사과대추는 물을 배를 주라고 그러는데, 근데 여기서 뭐 여기 거름을 반만 주고 물을 배로 주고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같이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일 큰 문제점은 요즘에 이제 다른 분들이 막 올려주시는 게 이렇게 보고 하니까, 저는 우선 전지를 잘못했어요. 그전에 이제 몰랐으니까 복조대추 하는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놨는데, 사과대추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혹시 여러분들 제 유튜브 보고 참고하신다고 저기 하시는데, 특별히 그 사과대추에 그 전지하실 때는 절대 제 거 따라서 하시면 안 돼요. 물론 이렇게 해서 그전에도 보니까 이제, 어, 이렇게 옆으로 길게 나온 가지에 이렇게, 어, 신초가 나온 대로 하나, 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잎줄기만, 이렇게 잎줄기만 키우니까 그런 대로 많이 달렸었는데, 만족할 만큼 많이 달린 게 아니고요. 또 이제 어떤 거는 이제 신초를 받아서 길게 키워서도 해보고 그러는데, 제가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게 없어요. 트리트가 아직 안 끝났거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잎이 이렇게 타고라는 거는 거름 과다 내지는 고온 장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즘에 사과가 되셔서 이렇게 누래지면서, 어, 중간에 그 고동색처럼 저기 하고 잎이, 아, 대추가 쭈글거리고 결국 떨어지는 그 낙과 현상. 그건 저는 현재까지는 고온 장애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사과 대추 하시는 분들 이거 보시고서 그렇지 않을까 하고, 어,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요즘엔 또 제가 바쁘고 제가 운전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뭐 다행히 폰을 바로 있어서 제가 받을 수 있으면은 하는데, 어떤 때는 아주 오래도록 답변을 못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양해해 주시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급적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특히 제가 대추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전지에 대해서는 절대 제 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사과 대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전지는 나름대로 어떤 게 최선이겠다는 걸 뭐 한 이, 삼 년 후에는 나오겠죠. 어, 참고되신 분들이 계시길 바랍니다. 어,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